안녕하세요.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 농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장안면 금의리 농림지역 답 1231평, 평당 27만원, 매가는 3억 3,237만원. 이 금의리 농지는 현재 두 필지를 합배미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82번 국도 조암 IC 가까운 마을 안의 농지입니다. 조암 시내도 가깝고 농사 짓기에 편리한 토지, 화성시 장안면 금의리 농지 1231평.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